1950년대 초 미국 사회는 한 사람의 교묘한 속삭임 앞에서 침묵했습니다. 1950년 2월 9일입니다. 조셉 메카시 상원 의원은 한 여성 클럽 연설에서 종이 몇 장을 흔들며 여기 내 손에 명단이 있습니다 라면서 국무부 내 205명의 불순분자 명단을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종북세력, 좌파 등의 명단입니다. 처음에는 국가 안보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명분으로 시작된 이 주장은 곧 미국 사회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메카시의 전략은 교묘했습니다. 그는 완전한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과 거짓말을 절묘하게 섞었고 애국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주장을 포장했으며 의심스러운 사람을 고발하게 만들었고 누군가를 지목하는 것이 정의가 되었습니다. 인기 배우들은 블랙리스트에 올랐고 수많은 교수들이 해직되었으며 평범한 시민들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상원 청문회장에서는 당신이 알고 있는 다른 불순분자들의 이름을 대시오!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이어졌고 이것은 또 다른 무고한 시민들을 연루시키는 악순환을 낳게 됩니다. 언론의 무책임한 보도도 한몫했습니다. 언론은 유력 정치인의 발언이라는 이유로 메카시와 그를 동조하는 자들의 폭언을 아무런 검증 없이 그대로 받아 적는 나팔수였던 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광기는 1954년, 그러니까 4년 1개월 만에 한 방송인의 용기 있는 목소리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CBS의 에드워드 머로우는 그의 방송을 통해 메카시의 거짓과 선동을 정면으로 비판합니다. 그의 방송은 단순한 고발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메카시가 사용한 영상들을 그대로 보여주며 그의 주장이 얼마나 모순되고 허구적인지 사실에 근거하여 분석했습니다. 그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외부의 위협이 아니라 우리 안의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진실을 왜곡하고 정의를 뒤틀며 자유를 억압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진정한 위협입니다. 이것은 미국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결국 메카시의 몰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생겨난 메카시즘이라는 용어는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향한 근거 없는 비난이나 마녀사냥을 지칭하는 보통 명사가 되었죠. 메카시즘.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본문에서도 이와 놀랍도록 비슷한 방식의 유혹이 등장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은 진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뒤섞어서 하와를 유혹했고 그 결과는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러한 패턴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드라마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첫 시간에 이 드라마가 단순한 교훈이나 명언록이 아닌 우리 모두가 참여하고 있는 구원의 meta narrative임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큰 이야기, 초월적인 이야기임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드라마 첫 장을 펼쳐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설계하셨는지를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드라마의 두 번째 장면으로 인류 최초의 유혹과 타락을 다룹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창세기 3장에는 뱀이 어떻게 하와를 유혹했는지, 그리고 아담은 그 상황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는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진리를 왜곡하는 속삭임이 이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어떻게 무너뜨리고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뒤틀린 진리, 깨어진 신뢰입니다. 뒤틀린 진리, 깨어진 신뢰입니다. 창세기 3장 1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기서 뱀의 간교한 전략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완전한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과 거짓을 절묘하게 섞어서 그 유혹을 더 치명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히틀러의 선전장관이었던 괴벨스는 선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은 완전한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을 교묘하게 왜곡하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지게 되죠. 실제로 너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뱀의 이 말은 일부 사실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4절 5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담과 하와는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죽지 않았습니다. 선악을 통해 하나님 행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이죠. 그러나 이 부분적 진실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뱀의 전략은 세 단계로 진행되었는데요. 먼저 의심을 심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 아닌 교묘한 질문의 형태를 띱니다. 이어서 마치 하나님이 무언가를 숨기시는 것처럼 그분의 선하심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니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대안을 제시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겁니다. 라고 말이죠. 오늘날에도 이 전략은 그대로 반복됩니다. 우리 사회를 충격과 혼란에 빠뜨린 12.3 계엄 사태와 내란 공모자의 수첩에서 발견된 500여 명의 수거 및 살생 명부는 단순한 정치적 의견 표명이나 계몽이 아닌 명백한 내란과 외환죄에 해당되는 증거로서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순간에 직면해 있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교묘하게도 이러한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행위들이 신앙 수호나 애국의 이름으로 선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때로는 법을 어겨도 됩니다 라면서 불법을 미화하고 종북 세력을 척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며 이념의 이름으로 증오를 부추기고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극단적인 행동도 필요합니다 라면서 폭력을 정당화하기까지 합니다.
이는 마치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사용했던 계략과 놀랍도록 닮았습니다. 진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섞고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며 선한 의도를 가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진정한 신앙은 결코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으며 참된 애국은 결코 폭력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잘못된 목소리가 단순히 개인적 차원에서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이 전체 피조물에게 영향을 미쳤듯이 오늘날 교회 안 극우 성향의 목소리들은 우리 사회 전체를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 실천운동의 조사에 따르면 이러한 극단주의적 행태가 한국 기독교의 신뢰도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초입니다. 기독교 사회문제연구원이 작년 11월 말에 전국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의 기독교인 1,058명, 비기독교인 1,097명을 대상으로 종교별 호감도와 신뢰도 조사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예상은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개신교의 신뢰도가 불교는 52.9%, 그러니까 100명 중에 50명 넘게 불교 신뢰하는 겁니다. 천주교는 48.5%, 천주교도 100명 중에 절반가량 신뢰하는 겁니다. 원불교가 17.9%, 보다 낮은 14.3%가 나왔습니다. 제가 원불교를 폄훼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원불교는 사실은 3대 종파가 아니거든요. 근데 원불교보다도 낮아요. 그러니까 100명 중에 14명 정도가 기독교 신뢰할 만하죠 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86명 정도는 어떻게 신뢰해요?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신뢰도가 낮은가 싶어서 좀 더 자세히 봤습니다. 그랬더니 부패, 사회적 책임 결여, 독선, 차별과 혐오 발언, 비합리적인 이유가 무려 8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싫어요, 뭐 교리적인 이유로 행사와 신앙 프로그램 때문이 아니라 목회자와 교인들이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니까 개신교가 미덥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한국교회 현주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충격적인 점은 교회를 다니는 교인 스스로도 개신교의 사회적 신뢰도를 매우 낮게 평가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혼란의 근원에는 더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뱀의 유혹이 단순한 거짓말을 넘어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근본적인 질서를 뒤흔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이 말은 피조물이 자신의 자리를 벗어나 창조주의 자리를 넘보도록 유혹했으며 이렇게 시작된 혼란은 마치 지진의 여파처럼 모든 관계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지난 2월 7일 새벽 2시 30분경입니다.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충주시 앙성면에서, 여기서 얼마 안 떨어졌잖아요. 예, 규모 3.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한밤중에 갑자기 큰 진동에 놀라신 인근 지역 주민들도 계시지만 긴급 재난 문자에 깜짝 놀라신 분들도 적지 않으실 텐데요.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이 지진은 저 멀리 일본에서 발생한 지진의 여파라고 합니다.
어느 한 곳이 심하게 흔들리니까 이것이 멀리까지 영향을 미치고 견고해 보이던 것들이 한순간에 위험해지더라는 것이죠. 저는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도 이와 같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의 불순종이 마치 지진의 여파처럼 모든 관계를 뒤흔들어 놓았고 그 영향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창세기 3장 8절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 얼마나 비극적인 변화입니까? 이전에는 하나님과 함께 거닐며 교제하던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분의 음성을 듣기가 무섭게 숨어버리는 신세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여파는 곧 인간관계 균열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아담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창세기 3장 12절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어떻게 이렇게 변했을까요? 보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며 한 몸처럼 기뻐하고 환희에 차있던 그가 이제는 아내를 그 여자로 부르는 것도 모자라서, 보세요. 아니 하나님이 주셔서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았잖아요 라는 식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그 얘기예요. 아니 하나님 주셔서 제가 살았잖아요. 제가 살아줬잖아요. 그렇게 원망합니다. 마침내 관계 지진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 사이의 관계뿐 아니라 창조세계의 관계마저 흔들어 놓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 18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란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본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신 일은 참으로 기쁜 일이었습니다. 마치 부모님이 자녀에게 소중한 일을 맡기듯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가꾸고 보살피는 일을 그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동이 아닌 창조주와 함께하는 즐거운 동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일은 고통스러운 수고로 변해버렸습니다. 정의를 세우는 일, 평화를 지키는 일, 공동체를 돌보는 일 등은 모두 가시덤불과 엉겅퀴처럼 힘겨운 싸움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일을 하는 건 왜 이렇게 쉬운가요? 그런데 선한 일을 지키는 것은 왜 이렇게 어려운가요? 이러한 깨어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어져 가는데요. 가인과 아벨 사건에서처럼 형제 간의 질투와 미움은 살인으로 이어졌고 인간의 교만은 바벨탑에서 정점을 이루며 언어의 혼잡과 민족의 분열을 가져오게 됩니다. 마치 바다 건너 일본에서 시작된 지진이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치듯 에덴에서의 불순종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지금도 우리의 삶을 뒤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깊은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피어납니다.
이것을 뒤틀린 진리와 깨어진 신뢰 다음에 오는 타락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둘째로 무너진 관계, 피어난 은혜입니다. 무너진 관계, 피어난 은혜입니다. 비록 모든 관계가 무너졌지만, 그래서 돌이킬 수 없지만, 여러분 우리가 에덴 동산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어요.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피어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예전으로는 돌아가지 못하지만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창세기 3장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 가죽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닙니다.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을 가리려 했던, 처음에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렸잖아요. 그랬던 인간의 헛된 노력 대신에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은혜의 상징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하나님의 은혜가 결코 공의를 훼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은 분명했고 그 결과는 엄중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추방을 당했고 이전의 특권을 모두 상실했으며 동산 동쪽에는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회복의 길을 예비하셨는데요. 여기서 친히 준비하신 가죽 옷이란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가실 대신 죄를 짊어지시는 대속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혼은 혼대로 났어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었다고요. 다시 회복의 길을, 새로운 길을 열어 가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두 가지, 즉 공의와 은혜의 조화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공의를 포기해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은혜를 저버려서도 안 됩니다. 공의와 은혜를 우리는 함께 조화롭게 배워야 합니다. 헌법과 법치를 무시하고 그냥 용서하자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잘못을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좀 뜬금없는 얘기지만 잠시 상상력을 발휘해서 여기가 아프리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노래 한 곡을 불러드릴게요. 이게 원래 아프리카 줄루어인데 소리 나는 대로 발음하면 이렇게 됩니다. 나주 팽냐 <laughs> 나주 팽냐 발바리 치와와 <laughs> 치고. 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아프리카에서 태어나 자랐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만약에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학교에 다닐 수 없고, 내가 크게 다쳤는데 병원에서 진료 거부하고, 버스에 탔는데 정해진 뒷좌석에만 앉아야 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나빠요.
네, 나빠요. 맞아요. 이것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분리 정책 아파르트헤이트였습니다. 학교 교실에서 다른 아이를 따돌리고 괴롭히는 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국가가 법으로 정한 이 합법적인 차별이 온 나라를 증오와 혐오로 뒤덮었습니다.
그래서 1994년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이 제도가 폐지되었는데요. 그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로 인해서 생겨난 불평등한 법들을 바로잡는 일이었습니다. 이때 넬슨 만델라와 투투 대주교가 보여준 지혜는 참으로 특별했습니다. 이들은 우분투를 강조합니다. 이것은 너가 있기에 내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즉 서로가 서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협력과 화해, 상호 존중의 우분투를 말하면서도 이 한 가지만큼은 철저하게 지켰는데요. 그것은 잘못된 법은 바로잡아야 하고 불법적인 행동은 반드시 책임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대하신 방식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잘못했을 때 분명히 벌을 내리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했고요. 힘들게 일해야 했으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희망을 주셨는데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앞으로 구원이 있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도 이와 같은 지혜를 필요로 합니다. 내란을 모의하고 선동하고 구체적인 방법으로 체포, 감금, 살해해야 할 자들의 명단을 작성한 심각한 범죄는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이는 단순한 처벌이 아닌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의 근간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매우 유감스러운 것은 이런 중범죄를 저지르고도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책임을 전가했던 것처럼 누구누구 때문이다, 나는 그런 적 없다 라면서 탄핵 공작과 음모 운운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자신의 부하들에게, 다른 이들에게 전가하는 그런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모스 선지자의 외침은 우리가 지켜야 할 원칙을 제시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여러분, 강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강물은 바위도 깎고 큰 장애물도 쓸어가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물줄기를 따라 비옥한 땅이 만들어지고요. 생명이 자라납니다. 공의와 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것은 단호히 바로잡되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회복과 생명이 피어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그렇게 대하셨습니다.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는 엄중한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회복의 은혜입니다. 마치 거센 강물이 지나간 자리에 새로운 생명이 자라나듯 하나님의 공의는 언제나 회복과 생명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한 목회자의 깊은 고백을 나누면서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마틴 니묄러, 독일 분입니다. 그는 처음에 뱀의 속삭임에 넘어간 많은 독일인들처럼 히틀러를 지지했습니다. 친나치파였어요. 독일을 위한 것이니 교회를 위한 것이니 하는 달콤한 말에 속았던 것이죠. 그러나 7년간의 수용소 생활 끝에 그가 깨달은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침묵의 대가였습니다. 그가 풀려난 뒤에 썼다고 하는 그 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의 대가, 마틴 니묄러. 나치가 공산당원에게 갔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공산당원이 아니었으니까. 그들이 사회민주당원을 가뒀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사회민주당원이 아니었으니까.
그들이 노동조합원에게 갔을 때 나는 항의하지 않았다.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니까. 그들이 유태인에게 갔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유태인이 아니니까. 마침내 그들이 나에게 왔을 때 더 이상 항의해 줄 누구도 남아있지 않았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특별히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침묵의 역사가 아직도 우리 안에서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뱀의 유혹을 듣고도 침묵했던 것처럼 우리도 자주 침묵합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니까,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니까 라며 방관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있느냐? 더 정확히는 너가 어떤 목소리 앞에서 침묵하고 있느냐? 라고 말이죠. 우리의 선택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침묵을 깨는 것이 또 다른 증오의 외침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요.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방식은 매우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불의한 제도에 대해서는 평화로운 방식으로 저항하고, 고통받는 이웃에게는 실질적인 돌봄을 제공하고, 진리가 왜곡될 때는 지혜롭게 분별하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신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거짓, 분열과 증오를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증오에는 사랑으로, 폭력에는 평화로, 거짓에는 진리로 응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보여주신 은혜의 드라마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계속 이어지는 방식입니다. 부디 뱀의 속삭임 앞에서 지혜로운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정의로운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십자가의 승리를 믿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